백사장에서 최성곤. 철 지난 바닷가는 갈매기들이 파도를 타듯이 하늘을 날고 있고 사람의 것들과 자연의 것들이 뒤섞여 거대한 쓰레기장이 되어버린 백사장에 성난 파도는 더는 못 참겠는지 뒤틀린 속을 끊임없이 비워내며 으르렁거린다. 사람이 버린 것이 어디 플라스틱 병만 있을까? 애끓는 속은 또 얼마나 버렸을까? 말이 없는 바다는 세상의 모든 것을 묵묵히 받아들이기만 한다고 생각했는데 오늘 바다는 내가 오기를 기다리고 있듯이 토사물만 바닷가에 가득 쏟아 놓았다.